좀 들어갔는데?
이름 좋아요.
씨발 컷!
공 없는 똥캐가 공 없으면 똥캐래요.
아, 뺐다.
오케이, 나이스 나이스.
그래서
역시. 뭐야? 터지고 끌려갔니?
애들 나오거든.
세계수
바로 빼야 돼.
일 번 켰다.
어, 쟤 벌써
레이팅 다운. 이씨.
뭐 낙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 걸었어요.
에이.
어?
우와.
더토.
뭐 이게 안 맞아?
아씨, 더토.
아이고 이거
더토 피눈물.
살아서 못 나오면.
그거하고 저 렌즈 좀 뺄게요.
네.
예.
이거 우리 형 죽으면 안 되는데.
헤비레인 헤비레인.
와우.
나이스.
침묵 때문에 못 먹어.
까비.
주먹 맞았는데?
거야?
모르겠어. 휴톤이랑 뭐 하나 뒤에 오는 거 맞췄는데 분신이었나봐.
부담 켰다. 부담.
어이.
쟤 진짜 약하다.
저렇게 형은 좀 울었다고 한다.
엉엉 울었다.
버타 해주나?
일 번에 미아 소리 들렸거든?
일 번에 애들 좀 있는 것 같은데.
음, 안녕.
없다 없다.
일 번 튄다.
히카루도 올 거 같아서 보고 있을게요.
나 이거 죽었다.
아 이거 미아 이쪽에 있길래 봐주려 그랬더니.
여기 시야.
앞에 히카 있어.
세계에서 있겠어, 지금.
들어가.
미아 죽겠는데. 여기 클레어 너무 잘 쳤다.
오른쪽?
당신은 나의 동반.
죽은 게 없나?
나 오른쪽.
일단 시작 없긴 한데.
멸자 오른쪽.
아이고.
와, 나한테 나한테 멸, 멸자지.
한번 어디야? 가네.
아, 기절했어.
어, 밀자 밀자. 나 핵펀치 안 맞긴 했어요. 아 잡기 몇 번이야?
레이튼, 레이튼 공이야.
어, 근데 우리 못 가줘.
휴톤 여기 여기 봐줘.
넵. 레베카 오른쪽.
일 티야 지금. 응. 썬더클랩 살인 중에 세계에서. 썬더클랩 계약.
어, 스텝 빠짐.
저 지켜야 되는데?
중앙 시야 보이는 거 아니야?
그냥.
어, 사람이 없네.
여기 시바.
갑시다.
음, 미아 리업 안 먹었으면 좋겠다.
괜찮아요, 괜찮아요.
이쪽에 미셸.
시바 왼쪽.
여기에 셋.
아, 빨리 춤춘다. 빨리 춤춘다.
아이고.
안 됩니다, 안 됩니다. 안 됩니다.
아.
오른쪽.
오른쪽 히카.
네.
뺄게요.
해야 돼. 해야 돼 이거.
다운. 아씨.
와, 개핀데? 나 사거리 짧은데?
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
그
채방이에요?
시바 잡았다.
나이스.
아, 참여 쪽 봐줄 수가 없었네.
뭐야?
아씨. 왜?
레이트 탱인데?
미셸. 미셸.
레이트 반.
뭘
We're not a team. This is competition.
뭔데 오늘 현주 왜 이렇게 텐션 높은데?
안 높으면 이상한 거다.
레이튼 탱커인데 일 티인데?
이 바야바 없어.
음, 일 티야.
찐찌야.
중앙에 떡볶이 먹을 사람.
찐찌야.
어, 맞네.
찐찌야. 찐찌야.
또 공목이네.
빼자.
삼 초.
이상한 건다. 그죠?
사람 라고 모르는.
이 정도 괴롭혔으면 됐어.
맞아, 이 정도 괴롭혔으면 됐지.
이렇게 나한테 바야바하고 킥킥하고 간다니까.
이거 이거 없어졌다.
이거 이렇게 무섭게 오면.
안으로 들어가 봐.
이거 한 번만 이기면 되는데.
뒤에 시바? 통로로 들어갔어요, 시바.
아이고.
아이고. 어, 맞았다.
레이튼 내 앞에.
아!
바야바 진짜
아씨.
형 이거 못 가져. 빼고 안 돼.
와.
나 우리 치사 있어.
애들 다 나온다, 이제.
아, 빙판길 뭐해?
우리 딜이 안 된다, 딜이.
왼쪽에 애들 많아.
계속, 계속, 계속.
아.
시바.
주로 짜리
두명 다 잡히었어.
블링크 빠짐. 아, 이거 곤란하고 싶다.
아, 미아 초계피.
여기 미셸 있어.
아, 까비.
미셸 인파이어.
왼자 중앙.
아, 도가.
이게 개핀데? 왜 나대냐?
빼야 될 것 같은데? 우리 딜러 피가.
이거 갈만한데?
좀 있었으면 잡았는데. 뒤에 호탄.
아,
아, 이거
이건 이건
다이브스요, 다이브스.
히카. 나 못 막아줘.
내가 갈게요.
다이, 다이브스라고 믿겠습니다, 여러분.
진짠데? 다이브스인데 이거.
뒤에 히카.
아, 포토로 있어가지고.
티모시 히카 딸피.
음.
해볼래?
아이고.
다이 정신 못 차리고.
나이스.
기권
미아가 아, 소리만 잘
아이고.
반대 눌렀어.
진짜 의지도 없이 막.
민수야.
예?
나도 와인 눌렀다. 어, 가슴이 아파.
아직 안 끝났어요.
이게 성장통이야.
망했네.
와, 능파 깨지는 거 에바다.
나 아무것도 못 봤어.
아.
어, 내
너무 잘 컸다.
아, 왜 시간 빨았어야 되는데.
아, 다음 판도 씨발도 돼?
장작도 안 쪽이에요.
야, 섞어. 야, 섞으라고.
그래.
때려 우리, 우리 뉴비가
좀 섞어줘.
다음 판
저, 저기 에이스 파, 에이스 좀 파견 보내. 빨리 파견 보내.
저는 에이스 안 하겠습니다.
말을 있으면 그냥 애초에 안 봐줘도 안 봐줘도 될걸요?
승준님 에이스 최고지.
다음 판에 그럼 섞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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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사 대 사 대 사인가?
그래.
어, 사사, 사.
사람 불꽃이 나 켜줘.
와, 저거 정말 맛있어 보이는데.
내가 더 맛있을지.
뭐 개핀데?
까비.
말을 아니 말을 미아.
미아였어요.
엘프, 엘프.
빠졌고.
번버, 번버, 번버 일 인
시바, 시바 개피, 시바 아, 시바 빠졌다.
달려라, 달려라, 이신사고 달려라.
좋아요, 미셸.
야, 미셸
뭐야? 쟤 왜 죽었어?
그만 쫓아, 그만 쫓아.
궁 캔슬.
애들 많아.
와, 한타를 이겼어요.
와, 이걸 한타
와, 한타를 이겼어요.
요즘 항상 긍정적이구나.
오, 이게 잡혀서?
안 돼.
여기 봐줘야 돼. 시야
아, 나 궁 죽겠다. 큰일 났어.
나 악몽이라 갈 수가 없다.
이거까지 까면 이겨.
누워라.
제발.
와이씨.
으어, 다네 고마워.
이 새끼 뭐야, 이 새끼 뭐야.
얘 멸자 아니야.
가운데 라인 밀어.
두명공.
와.
아, 성체.
왼쪽에 라인 너무 밀렸어요.
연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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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계.
다음에 이기면 되니까.
연계 너무
부르지 마라.
나이스.
나 도로카이 보고 실망할 뻔했잖아, 승준아.
전지.
아, 눈이.
너, 너, 너,
어.
너.
슈퍼 리턴 될 뻔했어.
그 정도입니까?
어, 방금 좀 그랬어.
감사합니다.
뒤에 레베카, 뒤에 레베카.
Thank you thank you.
아쉽다. 이건 조합에서
근데 애초에 미아가 세계수를 너무 안 썼어.
시바.
공지였네?
릭 있을 때
내가, 내가 이거 볼까?
레베카?
아, 이거 탱크인데?
뭔가 다
필요한인데.
고마워요.
아 이거 잡으면 안 되는데?
티모시 나와주세요.
시바 시바.
어차피, 어차피 집에 와.
저 샬롯
어차피 뭐 뻘짓이야.
저요.
그렇게 태우면 뭐 하겠니?
아 너무
타워가 터진.
천점 둘. 인데.
집에 갈 티모시 구함.
오씨. 처맞는 티모시.
어, 타임 저기 없어.
아, 이거 너무
집에 갈래 난.
빼자 빼자.
세 명 다 다운.
타임만 봐주세요.
끝났다.
예.
아, 레이팅 다 개빠르네.
많이 눌러.
안 끝났습니다.
우리 이십팔 분.
민수야 아직 더 할 수 있지?
안 끝났습니다 아직.
야 투수들 야.
좀 채워유.
이거 어떻게 도와줘?
어, 두장씨 각입니다.
야, 너, 너 게임 끝난다.
나왔다.
여러분 저는 성장하고 싶지 않습니다.
근데 하라는 걸 해야지.
아니요.
성장하고 싶지
제가 제각은 제가 만든
거기 다 있다.
와 이렇게
아무도 안 도와주나.
아이고, 난리다.
어,
일 번다.
아 내가 좀 더 게임을 잘해서.
이거 잡히죠?
빠진 빠지는데.
내가 버거랑 플래시 임팩트.
민수야 도망쳐.
어, 뭐야? 왜 안 돼?
아 죽여버렸다.
고맙다.
이러면 큰일이지. 터지. 언제까지 된 거야?
뒤에 시바 뒤에 시바.
시바 눕혔다. 어 대박인데?
아씨.
오늘도 희찬이 형 마감이군.
개 아프다.
안 죽었다.
땅에서
시바, 시바 진짜 딸피. 히히 이렇게 죽는 건가? 아니 아직 안 죽었다.
다음 주 기권을 누르지 않은 이유를 구하시오.
Far away, my sunshine, we are together.
오케이 레베카 해보자는 거지? 딱대.
어, 어디마.
흰답인고?
어이, 이 녀석들, 너희 나에게만 신경을 쓰고 있다간 내 왼손에 흑염룡이 가만두지 않을 거라고.
어, 상당한데.
미안. 내가 방금 이 게임이 졌다라고 느꼈다고 한 번 더 생각했어.
사 번?
아니요 아직 안 끝났습니다.
때
골, 골목만 봐주라, 골목만.
골목만?
오다가 빠지, 그 깨질 때쯤 빠져.
어머.
아, 다리 짧아.
아니, 핵펀치로 엘피디를 때렸는데 엘피디 피가 안 나요. 제가 말렙이라.
다 끝났습니다.
자, 여러분 화이팅 화이팅. 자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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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오케이 오케이. 할 수 있다. 아직 할 수 있다 우리는.
할 수 싫어.
맞아, 나도 싫어.
우리도 우리도 화이팅. 우리도 화이팅.
화이팅 화이팅.
화이팅. 하나 둘 셋.
화이팅 하는 사람 별로
하나 둘 셋.
헐 헐 헐.
아, 화, 화. 우리는 화야 화.
앞에 미아 있었어.
저기 타워 왜 이렇게 빨라?
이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무조건?
고?
여기 애들 너무 많았는데.
걸렸네? 미아한테?
내가 좀 더 게임을 잘했.
나 어디 있어야 될지 모르겠어.
아니요, 잘하고 계십니다.
오, 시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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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민다.
친구
내가 갈게, 내가 갈게. 그냥 있어.
틀비 번지.
나이스.
테이.
중앙에 미아.
저쪽에 미아.
와야 돼요, 와야 돼.
오, 거미줄.
오,
섭대네.
나이스.
안 된다.
차에서
날 패라. 아이씨, 케이스.
안 보여.
멸자, 멸자.
아, 나이스.
일버?
멸자, 조심.
틀비 비행기가 더 나이스.
칼라 방이야.
아까 나랑 노는 중?
신거 없어? 나이스.
뒤 조심해.
살 수 있어?
파인 다운.
나
뒤에 시바, 뒤에 시바.
엘프 던졌는데.
나 체이서에
엘프 번 엘프 낙.
아이고,
테이 공 빠졌고.
너라도.
틀비 비행 아직
시바 나, 시바 나, 시바 나,
다운.
나이스 나이스.
시바 나.
왜 이렇게 렉 걸리는 거야?
나 테이.
던질게 던질게.
풀 뭔지 보고.
테이 못 왔다 지금.
어, 이거 혼자
시바
공격.
정말 힘들 것 같아.
주차 주차.
삐비.
오라이 오라이.
샬롯 안 나왔네.
오라이, 오라이.
빼야 돼요?
피었어.
거기 악몽이라 나 못 봐줘.
비행 비행 비행.
아 야.
아, 예. 아, 예. 좋아, 이길만
까비.
아, 게임 재밌네. 진짜 이길만 했다. 아, 끝까지 하길 잘했네.
아, 미안.
이럴 때만 트로퍼의 표식 잘생기지? 미쳐가지고.
너희들 굉장히 긍정적이구나.
엄버스턴 서로 때리면
진짜로 이길만 했.
아, 나 진짜.
엄버스 서로 때리면 서로 넘어지네.
트루퍼 도는 거야.
진짜 이 게임 끝까지 하길
오, 뭐야, 난, 난 왜 맞아?
당연하죠.
저거 원래 주변에 맞아.
캐리.
불벽 세워질 때 다운.
나이스.
옆.
좋아 보여.
이 정도.
아,
트루퍼 삼 분 일 개피.
아 이거 아 이거 시바 때문에 좀.
바꿔 바꿔줘 바꿔줘.
애들 다 개핀데 진짜.
형님 거기.